우와, 아 진짜 너구리. 이건 진짜 선 넘었어요. 미친놈인가 진짜 이거. 연타 픽돌이 날 때는 한번 초회로 혼내줘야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기강을 잡아야 돼. 이 연타 픽돌의 흐름을 좀 바꿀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 나도 기억해. 어제 아 유즈하 풀천장으로 먹을 정도의 가치 없다. 넘겼다 차라리 다음에 앨리스 때 전무까지 가자라고 내가 말했던 거 정확히 기억해요. 아, 근데 어떻게 꿈속에서 자꾸 나오는데. 아니다. 잠깐만. 이십일 일부터 민생회복 소비 쿠폰 주잖아. 그러니까 내 생활비를 게임에다 쓰고 민생 쿠폰을 생활비에 쓰는 거지. 그러면 민생 쿠폰에서 이십만 원 당첨되면 플로로까지 가는 거고 십만 원만 당... 일단 사! 이거 일단 사!
여름에 관한 이야기 하나 들어보실래요?
음, 유즈하 뽑았냐고요? <laughs> 아니요. 십 분 만에 뽑고 미합이 이 도를 해야 되거든 지금.
할인해드릴게요.
외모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새끼 가슴에다가 머리 박고 있는 거 보소 진짜. 와, 진짜 예쁘다. 뭐야? 어머, 빵댕이 살짝 포인트. 앨리스와 다르게 사이즈가 작아서 있는 거 없는 거 다 끌어왔구나. 애썼다. 애썼어. 우와, 아 진짜 너구리. 이건 진짜 선 넘었어요. 미친놈인가 진짜 이거. 아, 뭐 어쩔 건데. 보면 그만이야. 어, 타임 스탑. 어, 어쩔 건데 니가. 어, 뭘 할 수 있는데. 아, 나 내가 이상한 건가 여러분? 나 왜 이렇게 저 너구리가 빡치지? <laughs> 아니 계속 거슬려 이 씨방분 거 이거. 그냥 여행 가방을 만들어 버려야지 저거. 물결이오다. 와, 점수 미쳤나? 아, 데미지가? 아유.
자, 두 배로 갚아줄게요.
아, 너무 예쁘다. 아우.
자, 왼쪽 공격!
아유, 실수.
하나도 안 아파.
아유. 아, 제인이 이렇게 좋은 캐릭터일 줄 몰랐어.
사각지대를 조심.
와, 진짜 재밌어.
갚아줄게요.
내가 널 안 죽여볼게. 절대 안 죽인다. 내 와이프 집중해서 절대 안 죽이지.
혓!
크, 안 죽였다. 음, 삼만 오천 점. 여기서 유즈하 한번 빼볼까요, 여러분? 유즈하 빼고 누구 넣지, 그러면? 아스트라? 오케이.
얍! 얍!
근데 확실히 나는 이 파티가 더 손에 잘 맞긴 한다.
못 도망쳐.
야, 사, 오천 차이면 크다. 어, 제인 초반에 많이 불편했어요. 제인 세스 조합 얼마나 불편했는데. 이게 사람들이 변태라 그래. 초창기 때는 아, 제인 어, 쉴드 캐릭터 잘 못 받아먹는 친구다 했는데 왜 맞아야 된다 생각해요? 약간 이렇게 되잖아.
이 칼에
야, 말이 되나?
야.
가르는 갈수록
아, 아, 이거 터졌으면 삼만, 삼, 삼 점 팔오요? 조약 점수 잘 맞으면서 하면 되겠다. 야나기 비비안 유즈하. 지금 유즈하 전무 없고 야나기 전무 없으니까 비비안이 캐리해준다고 합니다.
파이터님, 부디 잘 봐주세요.
아, 힘들어라.
눈치 공격!
시간 낭비하지 마. 처형의 시간이 왔다.
야!
아유, 맞았다.
그대로 갚아줄게요.
무의미한 저항은 멈춰. 육과의 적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야.
아유, 힘들어.
하찮은 수작이면 몰랐어. 쟁이들은 물러가세요. 찌릿찌릿하죠?
아, 제발. 아유, 못 찍었네. 음, 아쉽다. 저 뒤에 패링만 다 성공시켰어도 이만 칠천 원 갈 수 있었을 텐데. 뭐같이 못한 것만 빼면 생각보다 잘 나오죠? 캬! 원래 제가 캐릭터 평가를 당일날에 안 하거든요? 근데 얘는 해도 됩니다. 아, 제가 미야비랑도 써봤고, 그리고 야나기 메인 딜러도 써봤고, 그리고 제인이랑도 써봤고, 지금 사용하는 이상 캐릭터들이랑 써봤는데 솔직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일단 비비안을 붙인 상태에서 아스트라랑 유즈하를 왔다 갔다 했을 경우에는 너무 좋아요. 그 아스트라보다도 강습전 기준으로 점수가 사, 오천은 훌쩍 뛰거든요. 예, 제인 같은 경우는 아스트라랑 비비안을 같이 쓰는 덱이 너무 편해. 신경 쓸 게 적어가지고. 근데도 막 맞으면서 했는데도 점수가 한 사, 오천 정도가 더 높게 나오거든요. 엔간하면 뽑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왜 그러냐면 지금 제인 없으신 분은 사실 상관없는데, 아, 앨리스 뽑으실 분들한테는 좀 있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솔직히 어. 초기 공격력 기반으로 공격력 보너스 최대 천이백, 그리고 주는 가피증 십오 퍼센트 추가 제공해주고, 달콤 포인트 스택 보유한 상태에서 조작 중인 캐릭터의 공격이 적에게 명중하면, 그러니까 다른 친구가 때리면 요때 이 hard candy shot이라 그러는데 이게 여진 공격으로 들어가는 거죠. 팔 초 동안 최대 일 회 발동하고, 파티에 이상 캐릭터 혹은 자신과 진영이 같은 캐릭터가 존재할 경우에 버프 있는 캐릭터의 이상 축적 효율이 최대 이십 퍼센트, 그리고 모든 이상 피해도 최대 이십 퍼센트 증가한다. 어, 이, 이상을 갈 거라면 뽑으셔야 될 것 같고, 제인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
뭐 새로운 괴담 없나요?
그러니까 이상 캐릭터들을 좀 많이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점을 계속해서 보완해주는 캐릭터가 나오니까 상당히 기분이 좀 좋긴 해. 어, 유즈하만 붙여줘도 갑자기 미야비랑 점수대가 비슷하게 나오는 그런 효과를 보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요. 어, 예전 캐릭터들에 대한 피드백이 좀 좋아서 살짝 걱정되는 거는 지금 제인이랑 비비안이랑 유즈하랑 저 포텐이 나오면 대체 앨리스가 어떻게 얼마나 세게 나올까? 살짝 기대가 되는 것도 있어요. 지금까지 카츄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오겠습니다. 유바.